경륜왕 예상팀장 권승철입니다. 우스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일도 우스급은 한쪽 라인에 완승으로 거뒀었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추입형 강자가 있다 하더라도 활용해 나갈 만한 선수가 없다면 상당히 좀 고전으로 이어졌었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어요. 먼저 내선을 잡거나 외선에서 저측에 나갔었던 라인이 완승을 거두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어, 금일 우스급 경주도 파업과 비파업으로 확실하게 선이 그어진 상태에서 맞대결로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무래도 뭐 기량이 앞선다 하더라도 숫자에서 밀리는, 밀려난다면 사 대 삼이나 오 대 이로 싸우게 된다면 힘든 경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쪽 라인의 완승으로 경주를 어, 주도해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한쪽을 선택하는 작전이 좀 더 안정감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스급 전반적인 분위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우스급 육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이용주하고 임대승의 힘과 힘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노련함만 놓고 본다면 이용주가 단연 돋보이는 상황인 것 같아요. 하지만 임대승의 연대 세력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용주가 경주를 펼쳐나가기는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내선 잡고 힘을 쓴다면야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엄정이 때리고 임대승, 김기현, 여기에 임요환이 먼저 내선 잡아버린다면 이용주 힘든 경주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이용주와 임대승 타협이 아닌 파업과 비파업으로 양분해서 전 임대승의 선전과 김계현의 협공을 먼저 한번 공략해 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용주가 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송승현이 쫓아가는 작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광명우스급 칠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종태하고 최용의 경합 경주가 될 것 같은데 박종태 연대라고 한다면 삼 번과 사 번밖에 없습니다. 박종태가 먼저 힘을 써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최혜용의 연대가 임영환하고 조용현이 있습니다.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들이 먼저 내선 잡아버린다면 전열처럼 박종태 힘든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최용 입장에서는 굳이 박종태하고 연합 펼쳐 나갈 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용현, 임영환과 호흡 맞춰 나간다면 유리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박종태가 타이밍 잡아 나간다면 박동수, 김종현이 쫓아 들어가는 편성의 경주인 만큼 어, 최영과 박종태 중심으로 양분해서 공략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우스급 팔 경주입니다. 주현욱 전일 마크를 놓치면서 황영근 마크를 놓치면서 노태경에게 어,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노태경 결승 갔고 어, 주현욱은 이 차권 진입했습니다만 결승 가지 못한 아쉬움을 남겼어요. 하지만 뭐 컨디션만큼은 좋습니다. 어, 주현욱의 선전 기대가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 편성도 파업 비파업 라인으로 확실하게 선이 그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주현욱 입장에서는 이동근을 확실하게 챙겨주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과연 이인의 선행 활에 나가면서 짧은 승부 펼쳐나갈 것이냐는 생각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스급 구경주입니다. 류성이 전일 무기력한 모습 보여주면서 아무것도 못하면서 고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금일만큼은 재기량 발휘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일보다는 편성이 좋습니다. 비파업이죠. 공태욱, 주효진, 허동혁이 연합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류성이가 박인찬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어, 공태욱 견제는 어, 수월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충청권 협공에 의한 파업 선수들입니다. 류성이하고 박인찬의 전략적인 협공이 먼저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편성에서 공태욱이 저식 타임 잡아나간다면 주효진 쫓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비파업 협공에 의한 동반 입상 공태욱과 주효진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수급 십 경주입니다. 황영근이 과연 어미태를 떨궈낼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미태가 뭐 득점하고 기량매선 앞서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전일도 봤듯이 꼼짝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미태 연대라고 해봐야 조성인하고 배준호밖에 없는데 배준호가 때려도 어렵고 조성인은 또 어미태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황영근이 금요경주처럼 어, 완벽하게 강자들 떨궈낸다면 정성훈, 오진호 둘 중 한 명 챙겨나가면서 어미태의 견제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좀 과감하게 공략해볼 필요성이 있는 우스급 십 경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결승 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사 대 삼 싸움인 것 같아요. 파업과 비파업의 맞대결인 것 같은데 비파업에서는 정지민이 때려주고 이용희, 노태경이 어, 경주가, 어, 경주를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파업은 아무래도 이성광과 최성고, 전준영이 연합 펼쳐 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직전에 차 결승전처럼 정지민이 화끈하게 때려주고 황영, 어, 이용희, 노태경이 물고 가게 된다면 비파업 십삼 기 완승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성광의 컨디션이 괜찮아요. 최성국과 전준영하고 협공 펼쳐나간다면 이용희가 힘든 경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정재민이 내선 잡고 힘을 쓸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용희의 착승권, 이성광의 선전 나누어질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전반적인 우스급 분위기 살펴봤는데 한 경주씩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명 우스급 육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임대승하고 이용주가 과연 힘대결을 펼쳐나갈 것이냐, 타협점 찾아 나갈 것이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대승도 연이틀 경주 봐서는 파업 선수들과 호흡을 맞춰 나갔어요. 이용주도 어, 비파업 선수들과 호흡 맞춰 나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두 선수가 뭐 전법적으로 궁합이 어, 경합을 펼쳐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용주가 가면 임대승이 힘든 경주고 임대승이 가면 이용주가 힘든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용주의 연대 세력이라고 한다면 송승현이 있고 임경수가 있죠. 어, 임대승의 연대 세력이라고 한다면 임, 김계현이 있고 임요환이 있고 엄종이 있습니다. 사 대 삼으로 싸우는 게임이라는 점, 누가 먼저 주도권 잡아나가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김계현이 초조부담 안고 있기 때문에 어, 임대승이 자리 잡죠. 어, 임대승이 자리 잡아요. 엄종, 과 임요환으로 서, 순으로 자리 잡게 된다면 이용주가 어, 힘을 써서 어, 경주를 펼쳐 나가야 되는데 어, 타점 잡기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임대승하고 이용주가 싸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전 이용주보다는 임대승의 선전 가능성 쪽에 우선 하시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대승의 뒷자리는 김계현이 밀착 마크해 나가면서 쫓아 들어가는 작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일도 어, 김계현 동반 입상 기대해 봐야 된다. 주력 승부를 가져가보자 말씀드렸었는데 철저하게 마크 지켜내면서 동반 입상에 성공했었던 김계현입니다. 육 번하고 사 번이 동, 육 번하고 사 번의 전략적인 협공 가능성 쪽에 육 번하고 사 번, 육 번과 사 번의 전략적인 협공 가능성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 말씀 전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파업 선수들의 협공 가능성이 우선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엄정이 때리고 어, 임대승이 몰고 와서 추입 짧게 가져가는 작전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육 번과 칠 번이죠. 어, 엄정도 선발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 얼마 전에도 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엄정이 힘을 쓰고 임대승이 몰고 와서 추입해 나가는 비파업, 파업이죠. 파업 완승을 한번 이번 편성 공격적으로 한번 가져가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점 때문에 육 번과 사 번의 동반 입상 먼저죠. 육 번하고 칠 번을 차선으로, 육 번하고 칠 번을 차선으로 가져가고 싶은 편성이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반대로 이용주가 덮고 시작하면 어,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를 펼쳐 나갈 수 있죠. 이용주가 힘을 씁니다. 송승현이 마크에 나가요. 어, 이용주가 힘을 쓰고 임경수가 마크에 나간다면 비파업 완승으로 마무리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오 번이 어, 굳이 파업 선수들과 협공 펼쳐 나가기보다는 송승현, 임경수와 타협 좀 찾아 나가기만 하면 되죠. 오 번이 가면 이 번이 갑니다. 오 번이 가면 일 번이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은 파업과 비파업을 확실하게 선을 긋고 공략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전반적인 분위기라고 한다면 사 대 삼으로 싸우는 편성이기 때문에 임대승이 엄정만 적절하게 활약해 나간다면 김경과 동반 입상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육 번, 사 번 먼저, 육 번, 칠 번 차선으로 공격적으로 한번 양분해서 노려보고 싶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칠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어, 다소 좀 어, 맞대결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박종태와 최영의 경합인 것 같습니다. 타점 잡으면 박종태가 머리예요. 하지만 타점 잡지 못하면 박종태 힘든 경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종태와 연합 펼쳐 나갈 수 있는 선수는 박동수하고 김종현입니다. 비파업 선수죠. 최영과 호흡 맞춰 나갈 선수는 조영현 있고 어, 이길섭 있고 이명환 있습니다. 특히 이명환하고 조영현, 전일도 조영현이 한 바퀴 때렸는데 시속감이 상당히 좋았어요. 지종원래 때는 이명환의 시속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최영 입장에서는 저 전문적인 마크 주평 최영 입장에서는 오 번을 활용해 나가도 되고 일 번을 활용해 나가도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파업에서는 박종태가 힘을 쓰지 못하면 김종현, 박동수 함께 무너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편성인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박종태보다는 최영이 경주를 펼쳐나가기 수월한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영현은 마크도 가능하죠. 하지만 이명환은 마크가 안 돼요. 그 점 때문에 전 칠 번과 오 번의 전략적인 협공 가능성 쪽에 파업 완승 쪽에 칠 번하고 오 번 동반 입상 쪽을 먼저 가져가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일 번이 잘만 당겨준다면 뭐 최영의 견제라고 한다면 어, 최영 또 어, 조용현의 견제라고 한다면 박종태가 넘어서다 퍼집니다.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 칠 번과 오 번 동반 입상 쪽 단연 돋보인다는 점, 칠 번과 일 번을 차선으로 가져가볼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칠 호하고 칠 일입니다. 비파업, 파업, 아, 파업이죠. 파업 완승 쪽 먼저 가져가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박종태가 전일은 아쉬웠습니다만 금요 경주 때는 씩씩하게 잘 갔습니다. 박종태가 가면 김종현이 쫓아가죠. 박종태가 가면 박동수가 쫓아갑니다. 이번 편성도 육사와 육삼이에요. 육사와 육삼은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동수가 초조부담 안고 있기 때문에 박종태가 먼저 내선 잡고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명환이 서두르고 조용현이 서둘러 버린다면 덮고 시작하면 돼요. 그 점 때문에 사 대 삼으로 싸우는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최영이 좀 더 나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조용현이 있고 이명환의 선행을 활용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작전적에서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종태 가면 육삼이 가능하고 육사로 마무리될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양분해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광명 우스급 팔 경주입니다. 주현우 전일 참 아쉬움을 남겼어요. 황영근의 선행 몰고 가기만 했었더라면 본인이 노태경 견제 나가면서 어, 결승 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노태경에게 자리를 빼앗겼습니다. 결국 주현우 이 차권 진입했는데 뭐 점수가 안 됐어요. 결국 어, 결승 갈 수 있는 좋은 자리에서 결승 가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남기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컨디션 괜찮습니다. 뭐 주현우 어, 보면 일요 경주 때도 뭐 선행으로 머리까지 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확실하게 개인 훈련하면서 몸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주현욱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남영찬, 이인우, 송대호, 비파업 라인이죠. 진성균, 김일균, 이동근 파업 라인입니다. 아, 아무래도 삼 번, 사 번, 칠 번 중 한 명을 챙겨줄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동근과 전략적인 타협이 먼저 같, 같습니다. 이동근이 때려도 되고 마크도 가능한 것 같아요. 오 번하고 칠 번의 동반 입장 쪽에, 오 번하고 칠 번 동반 입장 쪽에, 오 번이나 칠 번 동반 입장 쪽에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인우하고 이동근이 동대전과 선후배죠. 이인우가 굳이 비파업과 협공 펼쳐 나가기보다는 강자로 나서고 있는 주현욱 앞에서 땡겨주면 뭐 주현욱도 승부거리 짧게 가져갈 수 있죠. 시속감만 좋다면 뭐 주현욱 입장에서는 무리하게 세게 넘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지켜주면서 짧게 가져가는 아무래도 오 번과 이 번의 동반 입상 정도는, 오 번과 이 번 동, 동반 입상 정도는 차선을 한번 가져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 번, 칠 번하고 오 번, 이 번입니다. 오 번, 칠 번하고 오 번, 이 번 두 차권 중에서 오 번과 칠 번 쪽에, 오 번과 칠 번 쪽에 우선 하시되, 선행감만 좋다면 이인우도 굳이 파업, 비파업 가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강자 인정하고 때리면 됩니다. 오 번과 이 번 차선으로 가져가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수 가능성 다분하죠. 어, 나, 이번, 이번 편성도 뭐 주현욱은 파업 선수들과 호흡 맞춰 나가려고 할 것 같고, 남영찬하고 이인우가 어, 아무래도 연합 펼쳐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이인우가 때리고 남영찬이 뒷선수 견제 나가면서 받아가려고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이인우도 요즘 들어서 선발급 시속밖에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 타점 잡고 때리면 시속하면 괜찮아요. 남영찬과 호흡을 맞춰 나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이 번하고 일 번의 동반 입상, 이 번하고 일 번, 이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 가능한 편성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뭐 김일규가 쫓아가면 이 번하고 사 번 정도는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번하고 일 번이죠. 이 번하고 사 번입니다. 이 번하고 일 번, 이 번하고 사 번은 뭐 충청권 협공 가능하기 때문에 노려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주현욱이 셉니다. 이동근과의 협공 가능성이 좀 더 우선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수급 구경주입니다. 류성이 전일 참 아쉬움을 남겼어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고전하면서 어, 힘겨운 경주 펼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금일만큼은 강자 피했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집중력 발휘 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어, 비파업이라고 한다면 허동혁이 있고 공태구 있고 주효진이 있습니다. 하지만 파업 선수들이라고 한다면 김도환 있고 최주인 있고 박인찬 있고 류성이가 있어요. 사 대 삼으로 싸우는 편성이라는 점, 어, 파, 비파업 라인에서는 화끈하게 선행력이 뛰어난 선수는 없습니다. 젖히기는 가능하되 마크는 가능한 선수들밖에 없어요. 반면 어, 파업 선수들의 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류성이가 힘을 쓸 수가 있고 뭐 지역적인 연합 가능한 박인찬이 있기 때문에 류성이가 좀 세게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류성이가 일요 경주 때 때렸을 때 잡혔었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어요. 시속감이 어중간하다면 박인찬에게 역전당할 가능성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복승까지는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안정감이 있을 것 같아요. 칠 번하고 육 번입니다. 칠 번하고 육 번, 칠 번과 육 번의 전략적인 협공 가능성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칠 번, 육 번 쪽 공략해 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번 회차 주효진의 컨디션 상태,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뭐 전일도 어, 주효진 이 차권 공략해 봐야 된다 말씀드렸었는데, 어, 정재민과 주효진 쫓아가면서 착승권 진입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끌어내서 류성이 뒤 공략해 나가기만 하면 되죠. 류성이가 오리지널 토종 류성 선수는 아니에요. 과거 창원 동창원에서 훈련했었던 선수라는 점에서 주효진하고는 잘 알죠. 주효진이 또 끌어내서 류성이 뒤 공략해 나간다면 칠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 정도는, 칠 번하고 오 번 동반 입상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칠 번하고 육 번은 붙었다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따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복승까지는 함께 염두하시되, 칠 번이 세게 나간다면 박인찬이 때리고 류성이가 몰고 간다면 주효진이 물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칠 번과 오 번 정도는 차선으로, 칠 번과 오 번 정도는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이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고, 변수 가능성 다분합니다. 왜냐하면 전일 같은 류성이 거의 뭐 멍 때리다시피 했었기 때문에 고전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파업 선수들이에요. 우리 공태욱과 주효진의 협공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공태욱은 또 이런 편성에서 또 가만히 있다가 또 저측에 한 방 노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공태욱이 가면 주효진을 쫓아갑니다. 삼 번하고 오 번의 동반 입상 가능한 상황이다 말씀드릴 것 같겠고, 박인찬 노련하죠. 삼 번과 육 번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삼 호하고 삼 육입니다. 삼 호하고 삼 육, 삼, 삼 오하고 <clears throat> 삼, 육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전 유성이 전일 고전했기 때문에 정신 차린다면 박인창과 동반 입상이 좀 더 낫다, 우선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우스급 십 경주입니다. 어미태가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죠. 하지만 전일 어미태 보니까 깝깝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실격 안 당한 게 천만 다행이었었던 어미태, 과연 금일 정신 차리고 집중력 발휘 나갈 것이냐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연이틀 계속해서 어미태가 분명 파업 선수들이 비파업 선수들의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미태가 챙겨 나갈 수 있는 선수들만 많고 어미태 앞서서, 앞선에서 땡겨줄 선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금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조성희는 어미태만 바라봐야죠. 뭐 조준, 배준호가 때려서 버텨내기 버거울 것 같습니다. 반면 황영근을 중심으로 김정원, 어, 정성원, 오진우가 있기 때문에 황영근 입장에서는 어미태 달고 힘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금요 경주 때도 어, 전일도 어, 황영근은 파업 선수들과 호흡을 맞춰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황영근이 어미태 견제 나간다면 어미태 깝깝할 수밖에 없습니다. 초주 부담은 않기 때문에 앞선 자리는 잡을 것 같습니다. 사 번, 육 번, 사 번, 이 번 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배준호 있다가 어, 또 어, 어미태가 타점 잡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어미태가 전형적인 선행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힘든 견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황영근이 먼저 서두르게 된다면 어미태 또 갇힙니다. 결국 황영근의 뒷자리를 일 번과 오 번하고 어, 칠 번이 마크 다툼 펼쳐 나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일요 경주만큼은 칠 번이 좀 더 나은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이번 편성 어미, 황영근과 어미태의 동반 입상이 아니라 황영근과 오진우의 협공을 한번 먼저 공략해보고 싶은, 어, 기대해보고 싶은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요경주 때도 어, 황영근의 후미를 막혀 나갔었던 선수가 배당을 만들어냈어요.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도 어미태 달 필요 없죠. 삼, 칠 경주권, 여기에 삼 번과 오 번 정도는 일요 경주에 강한 오 번이기 때문에 삼, 칠하고 삼, 오입니다. 삼, 칠하고 삼, 오 경주권 그 중에서도 빼 받을 수 있는 어, 황, 오진우 쪽에 삼 번과 칠 번 쪽에 삼 번과 칠 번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삼, 칠 먼저 삼, 오를 차선으로 가져가보고 싶은 편성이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도 어미태가 어, 집중해서 제기랑 발에 나간다면 배준호 활약이 나가면서 어미태가 반바퀴 넘어서고 어미태의 뒷자리를 조성인이 물고 가게 된다면 파업 선수들의, 어, 비파업 선수들의 완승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사 번과 이 번 동반 입상, 사 번과 이 번 동반 입상 배제할 수 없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황영근이 사 번 앞에서 힘을 쓰고 사 번이 몰고서 출패 나가는 전략적인 협공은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 번과 삼 번 정도는 사, 이하고 사, 삼이에요. 사, 이하고 사, 삼은 배제할 수 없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연이틀 경주 잘 보시면 황영근은 파업 선수들과 타협점을 찾아나갔습니다. 묵직한 선행력까지 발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정성훈, 오진우, 김종훈 한 명 달고 쏘면 어밑에 깝깝합니다. 어, 일 번, 오 번, 칠 번 중 한 명을 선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전 칠 번 쪽에 차선을 오 번으로 한번 가져가보고 싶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광명수급 결승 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도 어, 파업 비파업으로 확연하게 나눠졌습니다. 어, 파, 비파업 선수는 정지민, 이용희, 노태경이죠. 파업 선수는 홍영기, 전준영, 이성광, 최성국입니다. 사 대 삼으로 싸우는 편성인 것 같은데 오 번, 일 번, 삼 번으로 오 번, 아, 이번 편성 자체가 오 번, 삼 번, 일 번, 어, 비파업 라인이죠. 여기에 어, 그 육 번, 칠 번, 오 번, 뭐 이 번 순으로 자리 잡거나 칠 번이 앞에 서고, 어, 사 번이, 어, 사 번이죠. 사 번이 앞에 서고, 어, 칠, 사 번이 뒤에 설 수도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느 선수가 먼저 주도권 잡아 나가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직전에 차 경주 보면 뭐 정지민, 어, 같은 팀 동료가 있긴 했었습니다만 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힘을 쓰면 시속감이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용희가 막혀나가고 노태경이 막혀나간다면 이성광도 컨디션 살아나고 있습니다만, 어, 쉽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전준영이 타종부터 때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어, 비파업 라인이 좀 더 작전 전개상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번이 때려주고 이용희가 넘어섭니다. 이 노태경의 견제력이라고 한다면 십삼 기 완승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십삼 기 완승 삼 번과 일 번의 동반 입상, 삼 번하고 일 번 동반 입상 가져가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정재민이 타점 잡고 힘을 쓰고 삼 번이 몰고 가게 된다면 원체 견제력이 좋기 때문에, 어, 쉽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노태경도 후미 견제 나가게 된다면 삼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으로, 어, 비파업 완승을 한번 공략해보고 싶은 상황이라는 점에서 삼 일과 삼 오입니다. 삼 호하고 삼 일을 이용인을 중심으로 공략해보고 싶은 편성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반대로 먼저 내선 잡는다면 정재민이 나가지 못한다면 홍, 이용희도 어쩔 바 모릅니다. 노태경도 그렇다고 본인이 힘을 써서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어, 전준영, 어, 이성광, 최성국, 홍영기라든지, 어, 최성국, 어, 이성광, 전준영, 어, 노, 홍영기가 끌어내서 후미 터는 작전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오히려 육 번이 작전 전개상 유리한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육 번이 가면 그래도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칠십 구년생 동갑내기 친구 최성국과의 호흡 가능성, 뭐 최성국도 컨디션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어, 전일도 최성국의 김기영 권해드려서 깔끔하게 주력 승부로 마무리가 됐었었는데 육 번과 칠 번인 것 같습니다. 두 그 파업 선수들이 협공을 펼쳐나가게 된다면 육 번과 칠 번의 동반 입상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죠. 어, 전준영 전혀 힘을 써봤는데 홍영기가 직선에서 분위기 파악 못하고 살짝 잡아나갔어요. 전준영과 홍영기 한번 노려봐야 된다 말씀드렸었는데 홍영기가 따면서 목승 배당도 열다섯 배나 나왔었는데 전준영이 끌어내서 이성광 받아간다면 경상권 라인이 마무리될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그 점 때문에 육 번하고 칠 번하고 육 번하고 사 번이에요. 어, 그 이번에 차 자체가 전반적으로 파업하고 비파업으로 확실하게 선이 그어진 상태에서 경주가 펼쳐나가고 있다는 점, 먼저 내선 잡거나 젖히기 타임 잡아나가는 쪽이 완승을 거둘 수, 완승을 거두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육칠하고 육사입니다. 어, 이성광의 컨디션 좋기 때문에 육칠, 육사 양분해서 노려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기본적인 전략은 정지민의 아, 선행감에 따라서 이용희의 착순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성광의 착순이 달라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충분히 때려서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일하고 삼오 먼저 가져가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준비한 우수급은 여기까지입니다. 본장 지점에서 경륜왕 책 구입하시고 설명 참조하신다면 뭐 좋은, 어, 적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이번 회차도 경륜왕 잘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